이 영상에 오신 여러분, 어쩌면 지금 마음속에 말 못할 시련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졌거나 인생의 방향을 잃은 듯한 순간에 머물고 있을지도요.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오늘 우리는 고통을 다르게 바라보는 법을 배웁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않고 그것을 마음의 스승으로 받아들이는 방법, 그리고 그 고통이 어떻게 내 안에서 지혜가 되어 피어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봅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고요한 호흡, 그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 안에 지혜의 씨앗을 깨워봅시다. 사람은 누구나 고통을 겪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출가하시기 전 세상의 병듦과 죽음, 슬픔을 보시고 괴로워하셨습니다. 삶은 그 자체로 고입니다. 태어남이 고통이고 늙는 것도 고통입니다. 원하지 않는 것을 마주하는 것도 소중한 것을 잃는 것도 고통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을 없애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고통을 깊이 들여다보고 그 본질을 이해하려 하셨습니다. 고통을 피하면 도망이 됩니다. 하지만 고통을 바라보면 그것은 깨달음의 문이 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이 오는 걸까? 그러나 고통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모양만 다를 뿐 고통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고통이 나를 어떻게 바꾸느냐입니다. 내가 그 고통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더 깊어지고 더 따뜻해지는가, 그것이 진짜 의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단 하나만을 가르친다. 고통과 고통을 끝내는 길. 이 말씀이 바로 사성제입니다. 고성제 삶은 고통이다. 고통을 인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집성제 고통의 원인은 집착입니다. 사랑에 대한 집착, 인정받으려는 집착, 과거에 대한 집착. 이 집착이 고통을 키웁니다. 멸성제 그러나 고통은 소멸될 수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고통은 사라집니다. 도성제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정견 바르게 본다. 정사유 바르게 생각한다. 정어 바르게 말한다. 정업 바르게 행동한다. 정명 바르게 살아간다. 정정진 바르게 정진한다. 정념 바르게 깨어있다. 정정 바르게 집중한다. 팔정도는 우리 삶의 방향을 바로잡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고통의 한가운데에서도 이 길을 따라가면 우리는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 평온과 자유에 가까워집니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난다. 진흙이 없으면 연꽃도 없습니다. 고통이 없다면 우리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지금의 괴로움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입니다. 증오로 증오를 이길 수는 없다. 오직 자비로서만 이길 수 있다. 세상의 어둠을 밀어내는 것은 또 다른 어둠이 아니라 빛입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앉아 명상을 하며 고통을 놓으려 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괴로웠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여전히 고통스럽습니다. 스승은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고통을 놓으려 하지 마라. 그저 바라보아라. 고통이 오거든 아, 너구나 하고 맞이하라.
밀어내지도 움켜쥐지도 말고 그냥 머물러 보아라. 그날 이후 그는 고통을 적이 아니라 손님처럼 대했습니다. 그러자 고통은 점점 조용해졌고 그의 마음은 연못처럼 잔잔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간단한 실천을 함께 해봅시다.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흐름을 따라갑니다. 마음속에 아픔이 있다면 억누르지 말고 그냥 바라봅니다. 이것도 나의 일부구나 하고 인정해줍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마세요. 그것이 있다는 걸 그냥 알고 있는 것, 그 자체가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봅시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에서 이 고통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로, 이 고통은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나는 이 시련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고통은 우리가 깨어나도록 부처님이 내신 작은 알림일지도 모릅니다. 그 알림에 잠시 멈추어 서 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응답해 보세요. 고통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는 자비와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도망치지 말고 밀어내지도 말고 그 고통을 조용히 바라보세요. 그러면 언젠가 당신 마음 한가운데 연꽃 한 송이가 피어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당신이 겪고 있는 시련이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이끄는 부처님의 인도일 수 있습니다. 아프고 힘들수록 우리는 더 따뜻해질 수 있고 무너지는 듯한 순간에도 지혜의 싹은 자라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말합니다. 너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누구도 대신 당신의 고통을 짊어질 수 없지만 당신 안의 지혜는 반드시 길을 비춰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고요해지고 삶의 고통 속에서도 따뜻한 자비와 명확한 지혜를 찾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연꽃을 피워주세요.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합장합니다. 나무아미타불.